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의 이은비입니다. 2023년 첫 거래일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매매는 잘 하셨나요? 쉽지 않은 장이었죠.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좋은 출발을 했지만 그걸 지켜주지 못하고 처음보다는 조금 지수가 밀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대부분 좋았던 종목은 중국 코로나 관련주였죠. 워낙에 인구가 많은 나라이다 보니까 코로나가 한번 확산이 되면 걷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언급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그에 따라서 약품이라든지 진단키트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장중에 눈에 띄는 섹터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였는데요. 장중에 큰 수급은 아니었지만 좋은 상승률을 보이면서 고가 대비 하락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시간외에서 강하게 상한가 마감을 해준 종목들, 어떤 이유인지 왜 이 종목들이 편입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내용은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고요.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한 SG세계물산 성창기업지주가 왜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알아보기 전에 해당 영상에 나오는 종목은 추천주가 아닙니다. 매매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걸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린벨트 해제 관련주가 왜 시장에 관심을 받았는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잠시 볼게요. 그린벨트 규제를 과감하게 해제하고 체감 가능한 지방 발전 시대를 열겠다라는 신년 인사 이런 걸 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쪽 건설 쪽이나 이쪽이 조금 좋지 않았었는데 그쪽 섹터의 주가 상승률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린벨트 관련주는 아니었지만 그린벨트를 해제가 하고 나면 당연히 건설업이 좋을 것이라는 예측을 할 수 있기에 일성건설이 먼저 갔는데, 일단 오늘 이런 내용이 나오기 전에 보시면 뉴스를 하나 가져올게요. 이 뉴스는 2022년 12월 27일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개발제한 구역의 문제에 대해서 지난 정부와는 분명히 다를 것이라는 언급을 했고요. 이 해당 뉴스로 인해서 27일에도 관련주들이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보시면 제가 신원종합개발 볼게요. 이때 보면은 12월 27일 날 신원종합개발이 고가가 22.57%나 상승을 했죠. 왜? 해당 뉴스로 상승을 한 것입니다. 그린벨트 해제에 대해서는 지난 정부와는 반드시 다르게 접근을 하겠다. 비수도권의 경우에도 규제가 풀면 좋으면 적극적으로 호응을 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다시 한번 뉴스를 보면요. 이날 간담회를 통해서 이런 언급을 한 것인데, 간담회에서 대전광역시장, 경북도지사 이렇게 각각 시도 단체장들이 여기에 참석을 했는데요. 공장 짓고 일자리 만드는 데는 6, 7년씩 걸리는 나라가 어떻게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겠느냐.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국가 차원에서 전수조사에서 해제할 곳은 확실히 해제해야 한다 하고 요청을 했고요. 이 요청에 의해 요청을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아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 오늘 다시 좋은 뉴스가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또 29일에도 역시 부울경 그린벨트 사무권한 지방이관 위에 협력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뉴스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었는데요. 오늘 확실히 신년 인사회에서 그린벨트 해제에 대한 강한 언급을 해주면서 일단 시간의 상한가를 간 SG세계물산을 볼게요. 보시면 고가가 무려 18.91%나 상승을 했습니다. SG세계물산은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64만 제곱미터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는 그린벨트로 묶여있지만 이 지역이 그린벨트 해제가 된다면 상당히 이익이 되겠죠. 그 토지의 가격으로만 뭔가를 환산해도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G세계물산이 이렇게 해서 시간의 상한가를 갔는데요. SG세계물산은 대표적인 그린벨트 관련주입니다. 한번 보시면 뉴스를 쭉 한번 보겠습니다. 2022년 3월 24일 이런 뉴스 나왔고요. 2022년 1월 4일에도 SG세계물산 주가 20% 폭등, 그린벨트 풀리나, 그리고 1월 6일에도 이렇게 그린벨트라는 말만 나오면 SG세계물산은 상한가나 아니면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인데요. 이렇게 한번 다시 보세요. 이때죠. 이때 1월 4일 날 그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사실은 그 당시만 해도 지금 정부와는 달랐기 때문에 해제 기대감이 약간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좀 강하게 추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조금 주가 상승률은 약했지만 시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성창기업지주를 보면 오늘도 역시 10.75, 큰 상승은 보여지지 않았는데요. 매물대가 좀 많긴 하네요. 이 종목 역시 왜 그린벨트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냐면 경상남도 거제시 장승포 유원지 조성 사업을 위해서 현재 토지용도 변경을 신청한 상황인데 이 변경 신청 그린벨트 규제가 완화되면 이 관련 사업이 빠르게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 기업에도 이익을 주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신원종합개발은 서울 내곡동의 헌인마을 도시개발 사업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소규모 도시개발을 했을 때마다 같은 사업을 진행하면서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고요. 또 다른 종목으로는 백광산업이 있는데 백광산업도 역시 서울시 고척동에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사실 이 종목은 오늘은 볼게요. 백광산업 오늘은 큰 좋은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 범양건영도 잠깐 9% 정도 상승하고 있었는데 워낙 매물대가 강하다 보니까 좋은 상승은 일어나지 않는데요. 그리고 오늘 시장이 자체가 수급이 강하진 않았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까지 한쪽 섹터가 너무 강하면 다른 쪽 섹터까지 수급을 주기에는 지금 시장의 에너지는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이 섹터 저 섹터 같이 상한가를 기록하고 이런 적도 많았지만 지금은 그러기엔 약간 부족하죠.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들과 엔터 관련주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쪽은 크게 눈에 띌 만한 상승은 없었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쪽 그린벨트가 진짜 해제가 되고 건설업이 조금 살아난다면 그래도 지금 조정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테마주를 매매할 때는 모든 종목을 매매하기보다는 대장주를 매매하는 게 좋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SG세계물산이 일단 여기에서 보시면 단기 매물대는 소화를 하려고 꼬리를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꼬리를 만들었는데 이 단기 매물대를 강하게 소화를 시켜준 후에 이런 식으로 여기를 뚫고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다시 또 조정을 받아서 241선과 121선에 이격을 좁히면서 뭔가를 상승하려면 그 작업을 한 후에 상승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꾸준히 관찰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같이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내일 혹시 SG세계물산과 성창기업지주가 시가갭을 높게 띄우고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너무 급하게 따라잡지 마시고 항상 시간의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은 시가갭을 띄운 후에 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때 좋은 자리에서 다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